지난 십오일 진위면사무소 앞에서 대한독립 육십팔 주년을 기념한 평택 진위지역 항일운동 기념식 및 만세 재현 행사가 열렸습니다. 기념식은 경기도 내에서 가장 치열했던 항일운동 항쟁지인 평택의 만세운동 배경과 전개 과정을 살펴보고 시민들에게 자긍심을 고취시키고자 마련됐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김선기 평택시장, 이희태 시의장, 경기도 장호철 부의장을 비롯한 경기도 의원, 평택시 의원, 김은호 평택문화원장, 시민과 학생 등 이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행사 진행은 평택과 진위 지역의 삼 일 만세운동 전개 과정 설명과 독립선언서 낭독, 순국선열에 대한 묵념에 이어 모두 함께 진위 항일 만세운동을 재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아, 팔일오 광복절을 맞이해서 우리가 선조들의 높으신 독립정신과 나라 사랑의 정신을 이어받는 것 자체가 저희가 늦었습니다마는 저희 참 뿌듯한 일이고 앞으로 더 해나갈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한편 이날 진위면사무소 앞에서는 당시 만세운동 참여 인물사진, 기록 등 자료를 수집 발굴해 전시했습니다. 평택에서 ybc뉴스 강효숙입니다.